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송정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구미시청 시민운동장이 인근에 있고 이천이십구 년 완공 예정인 아파트 단지 옆이라 미래 가치가 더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본 건물로 가는 중입니다. 규모가 작은 주거단지라 수요가 더 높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축화 공사까지 완료해 경쟁력 있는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반듯한 대지 형태로 시인성 좋습니다. 구조 좋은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여덟 대입니다. 입구 공간 넓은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 주차장, 이 층 원룸들 미투 일 투룸 일, 삼 층 원룸들 미투 일 투룸 일, 사 층 원룸들 쓰리룸 일로 총 열한 가구 구성입니다. 미니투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리뉴얼된 화장실이 보이고요. 부엌 겸 메인 거실을 지나면 가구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메인룸입니다. 호불호 없을 스타일의 디자인이네요. 인근 아파트 단지가 한눈에 보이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대지 칠십사 평, 건평 백삼십오 평, 총 보증금 사억 천삼백만, 은행 융자 일억 칠천오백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이백사십사만 원, 인수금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뛰어난 도로 접근성, 주인세대까지 있어 투자가치 확실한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